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정다감 머플러 도안 보는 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필요한 재료 보시면요. 음, 에이피 원더 어, 색상별로 한 볼씩 필요하시고요. 저는 카키, 다크 레드, 청록, 퍼플 한, 한 개씩 준비를 했고요. 진회색 네 볼, 그래서 총 여덟 볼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바늘은 팔 밀리미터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이제 만드는 방법하고 이제 자세하게 도안이 나왔는데요. 어, 이쪽에 보시면 저희 니트스쿨 동영상에 이렇게 자세하게 동영상 설명이 되어 있어요. 저희 니트스쿨에서 대바늘 강좌로 가보시면, 어, 손뜨개 도, 도안 보는 법부터 시작해서 코 잡는 법, 그 다음에 겉뜨기, 안뜨기 그런 부분, 그 다음에 가터뜨기 부분들을 다 나와 있으니까 동영상 미리 참고를 하-, 해주시고 뜨시면 더 수월하게 뜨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전체적인 것을 한번 보시면요. 어, 무늬뜨기 A, B, C, D 이렇게 해서 색상과 무늬가 다 다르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전체적인 목도리를 봤을 때, 어, 그 무늬뜨기가 A, B, C, D, A, B, C, D 이런 식으로 해서 반복적으로 무늬뜨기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되어 있는 테두리 부분은 회색 실로 가터뜨기 부분을 뜰 건데요. 자, 먼저, 음, 뜨는 것을 처음에 보시면 회색 실로, 진회색 실로 처음에 삼십 코를 잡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무늬는 이 무늬가 가터뜨기 무늬가 되겠죠. 그래서 계속 겉뜨기만 떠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가터뜨기로 여덟 단을 먼저 뜨신 다음에요. 다시 회색 실로, 진회색 실로, 어, 하나, 둘, 셋, 네 코까지만 떠주세요. 네 코까지만 떠주신 다음에요. 초록색 실로 바꿔서 다시 겉뜨기로 무늬뜨기, A 무늬뜨기는 또 다른데요. 회색 실과 초록색 실이 들어갈 때 배색 부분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초록색 실로 바꾸어서 쭉 뜨신 다음에요. 다시 왼쪽에 회색 실로, 어, 네 코를 떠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빨간색 세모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다시 다른 뭉치에 회색 실을 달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겉뜨기 뜨고 다시 뒷면에서 겉뜨기 네 코를 뜨고 다시 초록색 실로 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실을 자르지 않고 배색 부분으로 해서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어, 어, 오른쪽에 회색 부분은 원래 뜨던 실 뭉치, 원래 처음에 코 잡았던 그 실 뭉치 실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 어, 세로, 세로 부분에 이쪽 옆쪽 라인에는 항상 배색 부분이 들어가겠고요.
어, 쭉 뜨시다가 약간 지금 회색 부분이 밑에 여덟 단 뜨시고 한 뭉치의 실이, 그 다음에 오른쪽 옆쪽을 계속 같은 실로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뭉치의 실은 빨간 쪽에, 어, 세모 빨간, 빨간색 세모 부분에 달아서 쭉 뜨시다가 어, 삼십이 단째가 지금 무늬뜨기 A가 끝나는, 끝나는 부분인데요. 뒷면이 되겠죠. 뒷면에서 네 코를 떠주, 겉뜨기 네 코를 떠주시고 세모, 하얀색 세모가 있는 부분에서 회색 실, 두 번째 회색 실 뭉치를 실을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다시 그 부분에서 초록색 실, 원래 있던 초록색 실 쭉 뜨시고요. 회색 실 다시 또 뜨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자른 표시가 없고요. 원래 뜨던 그 뭉치의 실로 이어서 다시 중간 A와 B 무늬 사이의 중간 여덟 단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전체적인, 어, 회색 실의 뭉치를 보시면 밑에 여덟 단, 그리고 오른쪽 다시 사이에 여덟 단, 오른쪽은 한 뭉치의 실이 사용이 되고요. 또 하나의 뭉치는 빨간색 세모 있는 부분에서 흰색 세모 있는 부분까지만 잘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윗부분에 B 무늬 들어가실 때도 윗부분에 빨간 세모가 있는 부분에서 실을 달아서 왼쪽 가터뜨기는 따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계속 반복적으로 이 부분 또 이 부분 여기 여기 이 부분은 계속 실 뭉치가 계속 잘르, 잘라진 실 뭉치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항상 실, 자투리 실이 남게 되겠는데요. 그 부분은 뒤에서 감침질 정도 해주셔서 실을 잘 마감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무늬뜨기 부분 잘 살펴보시고요. 겉, 뭐 왼, 어, 왼코 줄이기, 오른코 줄임 다 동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해서 떠주시면 되겠고요. 다 뜨신 다음에 맨 위쪽에 코 마감하시고 실 정리를 하셔서 목도리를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